비트코인, 이더리움 투자만 하고 정작 어디서 쓰지 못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암호화폐를 실제 생활에서 바로 결제할 수 있는 리닷페이 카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리닷페이가 뭔가요? 리닷페이 혹은 레돗페이는 가상자산을 기반으로 해외 결제, 글로벌 송금, ATM 인출까지 가능한 혁신적인 결제 서비스입니다. 특히 연회비나 의무 사용 조건이 없고 한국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국세청의 사용 내역이 실시간으로 잡히지 않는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왜 필요한가요? 해외여행을 자주 가시거나 유튜브 프리미엄, 넷플릭스 같은 해외 구독 서비스를 사용하신다면 USD로 바로 결제가 되기 때문에 한국 카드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또한 해외에서는 그랩 같은 교통배달 앱에도 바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고 실물카드를 발급받으면 현지 ATM에서 바로 현지 통화로 인출도 가능합니다. 가입 및 발급 절차. 가입 방법도 간단합니다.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REDOTPAY를 검색해 설치 후 이메일이나 구글 계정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신원 인증 KYC만 완료하면 바로 가상카드를 발급할 수 있고 원하시면 실물카드도 신청해서 해외에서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모션. 지금은 특히 좋은 기회인데요. 가상카드는 원래 발급에 10달러가 들지만 현재 50% 할인으로 5달러 충전만 하면 바로 발급됩니다. 가입만 해도 5달러 리워드가 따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건 커피를 사 마시거나 쿠팡 구독 결제에 바로 사용할 수 있죠. 실물카드 역시 원래는 100달러인데 할인 코드 입력 시 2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5달러 리워드까지 더해져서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마무리. 정리해보면 리닷페이는 암호화폐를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니라 실제로 해외 생활과 결제에 직접 활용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더 많은 후기와 실시간 팁은 네이버 카페 리닷페이 공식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가입할 때 추천 코드 519MQ를 입력하시면 추가로 10일 도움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